안녕하세요. 시장생활입니다. 마늘을 오늘 이렇게 서울에서 작년에 드신 분이 이렇게 또 주문을 주셔가지고 오늘 3망짜리를 가져와서 여수로 한 망 가고, 이거 두 망은 여기 손님이 작년에도 그렇게 해드렸는데 이렇게 다 쪼개서 보내주시라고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다 조각조각 내가지고 오늘 택배에 보내려고요. 이제 넙도 얻었어요. 친구가 마치 왔길래 너 잘 됐다 그래. <laughs> 한번 같이 까자. 혼자 하려면 손님도 오고 그래서 다 못하는데 이렇게 이제 친구하고 까서 얼마나 이제 쭈떼기 나가고 이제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봐볼게요. 저한테도 이렇게 일감이 이렇게 컨텐츠 영상 찍을 수 있는 거리가 생겼어요. 믿으니까 이렇게 쪼개달라지, 못 믿으면 이 쪽이 이렇게 굵어서 좋죠? 쓰레기를 다 줘야죠. 이렇게 와 쪽쪽 쪼개 이래도 이쁘다. 통이나 들었는가도 한번 씌워볼게요. 이거 꼭다리 이거 씌우면 되거든요. 이거를 미리 씌워볼 걸거나 몇 개나 들었나? 이걸 이렇게 씌기가 더 쉬운데, 둘, 넷, 다섯, 이걸 씌워보자. 5개, 5, 10개. 150개 정도가 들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작년에 2번 사이즈 정도 되네요. 마늘을 이렇게 이제 다 쪼갰거든요. 엄청 무거워. 얼마나 나오는지 보세요. 잘 말라서 9kg 500이 나오네요. 9kg 500이. 근데 작년보다 진짜 작년에는 2번 담아줬는데 너무 이뻐. 이거 육수 낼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마늘 껍질차도 있다고 하는데 마늘 껍질이 이렇게 뽀얀 예쁘요. 이게 500 정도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껍질. 일반적으로 가장 좋은 방법이 이렇게 이 주대 마늘 이렇게 두는 게 가장 좋아요. 관리할 때 보관법이 이렇게 걸어놓고 바람 통하게 이렇게 먹는 게 가장 좋아요. 이게 한 접에 2만원짜리 이게 한 접인데, 근데 이제 이렇게 손질을 치면 다 이것도 이렇게 길게 놔두는 이유가 있어요. 일때 가장 좋다고 그래요. 관리할 때 보관하기가. 근데 이렇게 쪼개 놓으면 이거는 이제 냉장고에다 김치통에다가 치킨타월 놓고 한 줄 한 줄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한 장 한 장 이렇게 해놓으면 관리 1년 동안 놔둬도 아주 좋다는 거죠. 이렇게 쪼갰을 때는 이제 김치냉장고나 이렇게 냉장고에 한 칸 한 칸 치킨타월이나 신문 같은 거를 넣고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심지가 없이 쪼갰을 때는. 이제 이렇게 놔둘 때는 보통 통풍이 잘 되는데 놔두기도 하는데, 이분은 두 개를 이렇게 쪼개서 아마 그렇게 보관하고 1년 내 드시는 것 같아요. 껍질이 너무 아깝죠, 껍질이. 이렇게 너무 이뻐. 그림 그려도 될 것 같아. 육수 낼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하나 이제 얼른 뽀개야 될 것 같아요. 친구하고 이제 둘이서 한 40분? 30분에서 한 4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둘이 이렇게 쪼개는데 껍질 벗기고. 또 하나 얼른 해볼게요. 이거 10kg를 이제 부어가지고 이거를 그래서 다 까보도록 할게요.
여기는 무 넣었더니 무가 상당히 괜찮더라요. 이제 또 며칠 댕기고
뭐라고 해야지 이제.
9kg.
아유, 작년에도 초등학교 우리 사돈애가 보내줘갖고 에휴, 먹다 먹다 두 망이나 보내줬다. 그 몸 마늘
이것도 이렇게 9kg 500.
다른 거 사갖고 가고 싶어도 이거밖에 없잖아요. 마늘하고.
이게 이렇게 껍질이 이렇게 800 나와. 그래갖고 사이에 또 잘 자른 거는 별도로 이렇게 빼가지고 따로 넣어드리려고. 따로 봉투에 넣어가지고 보내드릴게요. 올해는 이렇게 작년에 2번 정도 돼. 20kg가 넘네. 20kg가 넘어. 잔놈 이렇게 해서. 아, 그러면 여기다 양파 몇 개 넣어주기로 했는데 20kg 넘어버리네. 어쩌냐?
그 국산 조기 어제 말린 거 그런 거.